머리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어, 아들아 수고했다.
안녕하십니까. 초등학생 육 학년인 이신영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막걸리 한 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덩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수고했어요.
그녀가 좋아. 매력 있는 그 모습이 너무도 아름다워. 사랑에 벚꽃 빠질 것 같은 첫눈에 반한 그 여자 빵빵.
안녕하세요.
어부바부리 부리바 사랑해 어부바 어부바부리 부리바 사랑해요 어부바. 스물다섯 살 애기 같아요. 정말로 장난 아니고 나만 보면 뭐가 좋은지 떨어져서 수 없대요.
수고했어요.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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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은 하늘에서 맺어주신 천생연분일세.
수고하셨습니다.
마동에서 왔습니다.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수고했습니다.
네, 이백이십구 번 이 가보도록 합니다.
네.
네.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버린 사랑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는 판소리 전공을 하고 있는 소리꾼 이하은이라고 합니다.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
합격.
이대성입니다. 동력 저편에 먼 동이 트면 절세처럼 떠나리라. 세상 어딘가 마음 줄 곳을 집시되어 찾으리라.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익산 시민 여러분, 건강하세요. 덕분에 들려드리겠습니다.
덕분에?
네.
송대관 덕분에?
그 노래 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덕분에 웃고 삽니다. 그대께서 귀하께서 사랑 주지 않았다면 제가 어찌 이런 기쁨 있겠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십육 년도에 그 전국노래자랑 김제시편에 출전했는데 그때 아쉽게 떨어져갖고 다시 한번
구십육 년도면 몇 년 전이야 지금. 자, 자, 안녕하세요.
아니, 아, 제가 나온 이유는 아, 그것도 있지만 그
예, 노래하세요. 무슨 노래?
아, 춤하고 춤하려고.
아니, 노래. 춤은 아무 소용 없어요, 지금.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원등이 뜨는 이른 아침에 도시에서 음 수많은 사람.
수고하셨습니다.
아싸 또 왔다 나 기분 좋았어 나 노래 한 곡 하고 하나 둘 셋 넷 터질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틀에 박힌 관념 다 버리고 이제 또 맨주먹 정신 다시 또 시작하면 나 위로리라다 나 바라는 대로 지금 내가 있는 이 땅이 너무 좋아. 이민 따윈 생각한 적도 없었고요. 금 같은 시간 아끼고 또 시작하면 나 기분이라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